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던 어느 날, 저랑 옐로는 마카로니 타운을 방문했습니다. 삼 주 동안 계산해본 결과 마카로니 타운에 가면 데코스톤을 찾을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아, 빨리 찾아야 되는데.
괜찮아, 안 아파.
어?
이제 금방 나을 거야. 다 됐다. 잘 참았어. 호두야, 먹어봐. 치료했으니까 나을 거야. 자, 어서 가. 왜 그래? 안 가?
장가요. 옐로는 정말 마음이 다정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많은 동물들이 널 좋아하고 따르지.
쑥스럽게 왜 그래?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러게. 음. 아, 맛있어. 옐로 비결이 뭐야? 혹시 샌드위치에 뭐 특별한 거라도 넣었어?
사랑이 듬뿍 담겨서 맛있나? 구름 같은 솜사탕. 솜사탕 같기도 하고 생크림 같기도 하네. 둘 다 좋아. 왜냐면 난 역시 뚱보니까. 옐로. 헤.
사대 천왕 최강의 콤비 토로와 호박 데코! 어이! 데코스톤 있으면 나와!
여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핑크, 나 좀 힘들어.
힘들어도 열심히 찾아야지. 다들 고생하고 있잖아.
아, 아, 어, 어.
블루도, 그린도, 옐로도, 레드도.
알았어, 우리도 힘내자.
응?
데코걸!
사대 천왕 최강의 콤비 토로랑 호박을 방금 전 주얼랜드로 보냈다. 스파클링 파이브도 이제 다 끝났어.
맞습니다. 저도 빨리 가서 걔들을 도울게요, 야미.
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야미?
방해되니까.
야미! 장군님, 제가 왜 방해가 돼요?
넌 지옥의 휴양지에서 반성하고 있어.
아, 헐, 어떡해!
<laughs>
여기가 지옥이야?
아니요, 여기 천국이에요.
파란 바다, 하얀 하늘, 빛나는 태양, 지옥 맞잖아, 야미. 여긴 어둠이 없어, 어둠이.
콜, 진정하고 이성을 찾아.
어떻게 이성을 찾아? 날 이런 곳에 보내다니. 어쩌면 난 진짜 하찮은 존재인지도 몰라.
드디어 그걸 깨달았구나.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난 하찮은 존재였어.
그냥 휴가 왔다고 생각하자. 마음 약해지면 안 돼. 루비를 해치워주겠다고 했잖아. 여기도 없나 봐. 어?
어? 아까 그 꼬마 물소다.
어? 이건
우리 주는 거야?
치료해줘서 고맙다고 가져왔나 봐.
어? 역시 데코스톤이었어. 물소야, 고마워.
내 계산이 맞았구나. 다행이다.
역시 사피는 대단해.
빨리 애들한테 알려줘야겠어. 주얼타운으로 돌아가자.
잠깐 기다려.
어?
얼레! 내 이름은 토루. 데코라나인 멤버. 사대 천왕에서 실력 있는 진짜 인기남. 주먹 쓰는 남자도 나의 파워에 쓰러지지. 콧대 높은 여자도 내 매력에 빠져 꼼짝을 못해. 천하무적 라틴계 기공자. 그래 나도 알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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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자 꽃미남. 얼레!
사대 천왕이라고?
데코스톤을 내놔. 그건 내가 가져가겠다. 얼레!
사피, 뒤로 와.
잡아줘!
예.
아! 아, 이 뭐야? 말도 안 돼.
사피, 도망쳐.
어, 알았어.
어딜 도망가! 안 돼! 갈 거면 데코스톤은 놔두고 가! 거기서! 재밌는 녀석이군. 간만에 의욕이 불타는데. 그래, 해보자.
그랬구나. 우리만 그런 줄 알았는데 다들 못 찾은 거야.
어.
음, 옐로랑 사피는?
아직 마카로니 타운에서 안 돌아왔어.
그럼 다 같이 옐로랑 사피 마중 갈까?
그래, 가자.
얘들아, 잠깐만! 어? 반가워, 내 이름은 호박. 데코라나인 사대 천왕 최고로 강하지. 호박 호박. 특기는 애교 부리기. 실은 무서운 악당 호박. 그래서 상대가 누구든 애교 있게 애교 있게 함정에 빠뜨리지.
<laughs> 정말 미안해. 반짝반짝 촉촉한 눈 흉악한 프린스. 호박. 너흰 여기서 단 한 발자국도 못 움직여.
<laughs> 너도 진짜 웃긴다. 우리가 네 말을 들을 것 같아. 네 정체도 이미 아는데.
그러게 말이야. <laughs> 아잉, 핑크 누나 나 배고파.
뭐?
아잉, 배고파. 아무것도 못 먹었어, 호박.
알았어. 내가 빨리 가서 빵 사올게. 기다려.
핑크, 너 왜 그래? 어? 목말라. 나 주스 먹고 싶어. 어. 당장 가서 당근 주스 사올게. 루비, 너까지 그러면 어떡해? 어깨가 아픈데 혀가 안 닿아. 너무 불편해. 어. 어. 내가 대신 주물러줄게.
<laughs> 내 진짜 실력을 보여주마.
어?
거기 서 있는 아름다운 데코 아가씨, 나랑 같이 정열의 탱고 한 곡 어때?
어?
그라시아스. 사피, 네 눈동자는 사막의 오아시스. 내 메마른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지. Amore! 네가 갖고 있는 데코스톤 이제 나한테 줘.
사피, 너...
어? 미안, 그건 안 돼. 옐로우, 어서 가자.
어, 어...
<laughs> 어, 어떡해. 나 귀가 간지러워.
알았어. 내 무릎에 누워봐. 긁어줄게.
너무해, 라브. 애교 부리는 거 내 거란 말이야. 안 돼, 거지. 용서 못해, 라브. 라브라 누나 너무 화내지 마. <laughs> 누나라고, 라브? 라브라 누나, 나도 누나처럼 귀여워지고 싶어. 라브라 누나, 나 무서워. 지켜줄 거지? 난 라브라 누나밖에 없어. 알았어, 누나만 믿어, 라브. 누나가 뭐든 다 해줄 테니까 말만 해, 라브. 라브라 누나, 나 손톱 좀 갈아줘. 알았어, 라브. 고마워, 누나.
너무 쉬운데? 지금쯤이면 토루도 데코스톤을 다 뺏었겠지.
사피 멈춰!
데코스톤은 절대로 안 줄 거야.
내 매력에 안 넘어가다니 놀랍군. 너 같은 여자는 처음 봤어, 세뇨리타.
뭐 어쩌라고?
반했다!
뭐?
난 지금 진심이야. 데코스톤이고 뭐고 관심 없어. 그러니까 사피, 나랑 사귀자!
뭐?
좋아, 그럼 다음 작전을 시작해볼까? 이간질에서 싸우게 만드는 작전 스타트! 가넷 누나 있잖아. 왜? 뭐 필요한 거 있어? 사실은 루비 누나가 십이 간지에 토끼애는 있는데 고양이애는 없다면서 가넷 누나는 별 볼 일 없는 고양이랬어. 와, 나 그런 말 안 했어. 내가 루비를 잘 아는데 쟤는 그런 말 안 해. 당연하지. 진짜 그랬어. 가넷 누나 내 말 안 믿는 거야. 너무해 진짜. 야! 루비, 내가 없는 데서 그런 말을 했대 이거지. 난 너 때문에 마음을 다쳤어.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너랑 안 될 거야. 핑크 누나. 왜 누나한테 할 말 있어? 그린 형이 핑크 누나가 아끼는 새하얀 원피스를 입고 카레 우동을 먹었어. 아마 국물이 다 튀었을 거야.
아, 말도 안 돼. 내가 그런 짓을 왜 해?
네가 잘못 봤겠지. 누나는 내 말을 안 믿는구나. 안 믿는 거지. 그렇지. 그린! 새하얀 원피스를 입고 카레 우동을 먹으면 어쩌자는 거야?
아, 내가 원피스를 왜 입어? 나 남자야.
냥하지 마.
아,
거짓말하는 게 더 나쁜 거야.
나 원피스 입은 적 없다니까. 없는데 뭘 내놔. 제발 그만 좀 해.
아가씨, 부탁하신 고급 아이스크림 사왔어요. 응?
뭐야, 한 명 더 있었잖아. <laughs> 나도 아이스크림 먹을래.
혹시 너 남자야?
어.
사피! 기다려! 내 마음을 받아줘. 난 이미 너한테 마음을 뺏긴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세계는 우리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어.
어머, 이 별의 자전축은 그렇게 쉽게 바뀌는 게 아니야. 만일 진짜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우린 이렇게 살지도 못할걸?
아, 사피 그냥 무시해.
아, 뜨겁게 타오르는 지금 이 감정, 태양빛처럼 마음을 감싸지. 올레!
태양은 온도가 육천 도야. 마음을 감싸면 순식간에 타버릴걸?
어, 제발 가지마, 세뇨리타. 네가 날 떠나면 내 몸의 세포들이 하나씩 하나씩 정열의 폭풍을 일으킬 거야. 올레!
그게 진짜면 네 세포를 검사해보고 싶어.
아, 너만 좋다면 검사도 좋아. 하지만 내 정열은 실험도구로 잴 수 없을 만큼 깊어. 그래서 amore, 나랑 사귀자. 올레!
미안, 안 사귈래.
<laughs> 몇 번을 거절당해도 포기 안 해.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랑의 불꽃은 여전하니까. 원래 사랑이란 그런 거야. 네 마음의 불을 지필 때까지 내 사랑의 불꽃은 계속 탄다.
마음의 불을 어떻게 지펴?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야.
생각이 바뀔 가능성은 없어?
네 행동이나 말투엔 관심이 가. 흥미롭거든. 하지만 너랑은 안 사귀어.
알았어.
정말 포기한 거지?
아니!
어?
타바스코!
어? 사피!
뭐하는 짓이야!
말로 안 되면 힘으로 해야지! 사피는 내가 데려간다!
옐로우 구해줘!
사피, 괜찮아?
옐로우!
사피!
대단한데? 그래, 힘센 건 인정하마.
사피를 돌려줘!
밀고 지나간다!
도로 안 돼! 옐로우 다치기 전에 피해!
어, 뭐야?
어, 아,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해.
어쩔 수 없지. 그렇다면 결투다!
뭐?
만일 네가 이기면 내가 사피를 포기하겠다, 아미고!
뭔 소리야? 요즘 누가 결투를 해?
아, 알았어.
옐로우!
사피는 어떻게든 내가 지킬 거야.
둘 다 그만해. 결투는 과학적인 방법이 아니야. 누가 요즘 같은 세상에 결투를 하냐고.
열 걸음 후에 뒤돌아서 바로 시작한다.
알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선인장!
간다! 각오해라!
이럴 수가!
역시 난 못하겠어.
옐로우.
도망치자!
내가 이 기회를 놓칠 것 같아! 타바스코! 결국 내가 이겼어! 이제 사피는 내 영원한 파트너다!
옐로우 안 돼!
아, 영원한 파트너라니 어떻게 그런 말을...
어?
호바! 호바, 네가 왜?
네 영원한 파트너는 나 아니었어. 난 그렇게 알았는데.
호바.
우린 사대 천왕 최강의 콤비잖아.
그래, 맞아. 내가 잘못했어. 날 다시 파트너로 받아줄래?
당연하지. <laughs>
우린 최강의 콤비!
여기 있었군. 우리 멤버를 괴롭힌 게 너희냐?
어? 스파클링 파이브의 레드?
레드 파이어!
감히 우리한테 이런 짓을 하다니! 우린 데코라나인 사대 천왕 최강의 콤비!
그래, 아무도 우릴 막지 못한다!
세 명으로 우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쟤들 아직도 싸우는 거야!
가니 아가씨!
어? 호박이잖아. 사피랑 옐로도 있네.
여기는 어떻게 왔어?
내가 몰래 연락했거든. 주얼보드에 있는 봉화 앱을 꼬리로 열심히 눌렀어.
치, 별 수 없지.
<laughs>
우리 호박 진짜 귀엽다. 호박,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사피 누나 나 어때? 되게 귀엽지?
등이 간지러워서 그래? 근데 그렇게 계속 비비면 다 까질걸?
내 애교가 안 통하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애교?
설마 너도 개야?
어, 나 카발리에야.
그래? 같은 개라서 내 애교가 안 통하는 건가?
정신 차려! 얘는 데코라나인이야! 아, 사대천왕!
귀여워서 깜빡했어. 또 속으면 안 돼.
저 녀석은 적이야!
토르! 다크니스 아미고! 듀얼 야미하!
어?